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은 사십육 시즌이 업데이트 되면서 신규 차량과 호라이즌 Realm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우선 신규 차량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규 차량은 총 네 대의 차량이 나왔습니다. 얻는 방법은 여기 찬사를 얻어가지고 얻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 호라이즌 Realm 찬사 오시면은 여기 끝에 우선은 MAMMOTH 같은 경우에는 Realm 모드에서 스킬 모드 한번 완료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엑시지 컵 사삼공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의 Realm에서 스킬 모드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우라칸 스트레토 같은 경우에는 Realm에서 모든 맵을 다 하셔야 될 것 같죠. 열두 개의 맵에 대한 Realm을 모두 스킬 모드 완료하시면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어가지고 마지막 우리가 가장, 저도 제가 가장 기대했던 차량이긴 한데요. 그 REVUELTO 얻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REVUELTO는 여기 스타디움 서킷 루키 스타디움 서킷을 완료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완료하면은 요게 열리게 되고요. 아마 일 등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아마 이 차량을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고요. 요 스타디움 호라이즌 스타디움 서킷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데, 우리가 보통 요 타원형 서킷이 아니라 여기에 열한 시 방향에 보시면은 호라이즌 스타디움 서킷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 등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어, REVUELTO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얻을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REVUELTO부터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은 REVUELTO 한번 진행해 보고요. 그래서 짠, 싱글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량으로 가볼까요? 음. 캐릭터 즐겨찾기. 차량은 음, 컨셉트로 갈까요? 음. 제스코로 가겠습니다. 네, 차량은 아무 차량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아무 차량으로나 일 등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되고요. 어차피 뭐 다들 달리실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앞으로 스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라이즌 스타디움 서킷은 달리고 바로 서킷 스킵입니다. 출발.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바퀴 일 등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험난한 과정을 거치게 되었고요. 이렇게 되면 일 등으로 완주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계속하기 누르고 나와주면은 일 등으로 완주가 됐는데 찬사 보상 들어왔는지 한번 봐볼게요. 여기 로드 레이싱에 네, 요렇게 REVUELTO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를 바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경해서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가 여기 있고요. REVUELTO. 어, 차 정말 이쁘네요. 제가 정말 타보고 싶은 차 중 하나였거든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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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가 열립니다. 어. 고속 모드에 뒤에 위가 윙이, 어, 열리는 모션이 나왔고요. 그래서 감속을 하면은 어, 요렇게까지. 어, 이거 제 최애차 중 하나가 될 것 같은데요. 엔진 소리도 기가 막히고요. 그리고 요 뒤에 윙이 반응하는 게 정말 재밌네요. 신기하고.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가지고 다음 차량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얻을 차량은 요 MAMMOTH 한번 얻어볼게요. REALMS 아무거나 스킬 모드로 완료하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 REALMS 들어가가지고 여기 스타디움 트랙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스킬 모드 한번 진행해 보고요. 아까 제가 한번 해보니까 이건 드리프트 차량이 필요합니다. 여기 포뮬라 드리프트 요거 중에 제가 가장 자주 타는 닷지 바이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스킬 모드 같은 경우에는 오 분의 시간 동안 스킬 점수를 쌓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여기 기술 점수가 올라갈 것 같고요. 네, 이제 남은 시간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지나면은 이제 오 분 동안에 해서 총 점수가 이렇게 높은 점수를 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하게 눌러주시면은 스킬 모드가 완료가 되고요.
네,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한번 차량을 한번 찾아볼게요. 찬사에서 발전하는 세상. 여기서 맘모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바로 탑승해 볼게요. 네, 여기서 바로 자동차 변경, 여기서 MAMMOTH 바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 MAMMOTH, 오, 차량 크기가, 오, 이거 담금질하기에 딱 적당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어, 차 담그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어, 한번 나중에 한번 타보면은, 어, 정말 좋을 것 같은 차량으로 보입니다. 바퀴가 무려 여섯 개, 바퀴가 여섯 개. 오, 좋습니다. 한번 이렇게 MAMMOTH, 어, 맘모스까지 보여드리고요. 그럼 바로 다음 이어가지고 이제부터는 이게 하나씩 다 한번 살펴볼게요. 한번 다음 레트로웨이브 고속도로 Realm입니다. 요것도 스킬 모드로 한번 진행할 거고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빠른 차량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요거는 그러면은 제가, 어, 벤츠로 가볼까요? 벤츠에 요거 씨엘케이로 가보겠습니다. 네, 요 맵 같은 경우에도 네, 오 분 동안 기술 점수를 많이 쌓으라는 미션이고요. 어, 여기 보면은 지금 이제 요건 고속도로 코스입니다. 지금 보면 레전 레트로웨이브 시즌에 그 고속도로가 그대로 재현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달리기만 해도 이게 최대 속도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쭉 달리게 되면은 속도로 이렇게 어, 네, 되는데, 어, 벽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점 한번 참조하시면서 오 분 동안 버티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간단하게 맛보기만 하고 다음 realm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진행이 가능하고, 요것도 오 분 동안 기술 점수를 쌓아야 됩니다. 그럼 세 번째 realm 한번 살펴볼게요. 세 번째 realm 타원형 트랙입니다. 요것도 스킬 모드로 바로 가볼게요. 어, 타원형 트랙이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진짜 원래 타원형 트랙 그대로 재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기존 옛날 타원형 트랙 맵 있죠.
그 맵이 그대로 재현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빙빙 돌면서 드리프트 점수와 속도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속도 점수가 생각 이상으로 잘 안 나와요. 드리프트 점수도 뭔가 생각 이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것도 오 분 동안 점수를 쌓으면 되는 맵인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realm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 realm 한번 가볼게요. 시작. 다음에 자동차와 커피 realm입니다. 스킬 모드로 한번 가보고요. 이 차량으로 가볼게요. 요거는 예전에 그 커피 나왔을 때 그 맵이죠? 어, 여기도 제가 봤을 때 여기 둥근 원 중심으로 드리프트 점수를 충분히 쌓으면은 점수 획득이 좀 용이할 것 같고요. 중간중간 기물 파손도 좀 하면은 가능할 거고, 여기 점프대 있었죠? 어, 점프대도 있었고, 어, 이런 거 벽만 잘 안 밟으면은 충분히 이렇게 여기 이 원형 기준으로 해서 돌면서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여기 안에 커피숍 있죠? 어, 커피숍 있습니다. 여기 <laughs> 커피숍이 있고 사람도 안에 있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옛날 커피 시즌 때 나왔던 그 맵 그대로네요. 네, 이렇게 커피맵 realm도 안내해드리고요. 다음 realm 한번 가볼게요. 다음 realm은 무엇일까요? 다음 realm은 여름 파티 realm입니다. 이것도 스킬 모드로 진행을 하고요. 지금까지 확인된 걸로는 모든 realm은 오 분 동안 스킬 점수를 쌓는 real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 분 동안 그때 여름 파티 했을 때 그 맵이죠. 어, 저는 제가 알기로는 저기 여기 거들떠도 안 봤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점프가 가능하고 구조물을 많이 부술 수 있는 맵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전 스타디움 안에 여름 파티 realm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음. 저는 생각보다 기술 얻기가 진짜 쉬울 것 같네요. 어, 벌써 곱하기 오예요. 그러면 이렇게 부수면서 realm 점수, 기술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다음 realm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realm은 네온 활주로 realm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비행장 쪽에 있는 일곱 시 방향 비행장을 네온 활주로 같고요. 그렇죠. 여기도 직진 한번 쭉 해볼게요. 여기는 어, 생각 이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아마 여기에서 직선주로에서 저희 점프대가 갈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활주로의 맛은 저 마지막에 점프대거든요. 여기 점프대를 가 없어요. 음, 점프대가 없어요. 네, 점프대가 없는 게 확인이 되었고, 여기 있는 거 다 부수면서 기술 점수 획득이 아마 가능할 것 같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렇게 활주로 인근에 여기 네온 활주로로 구성되어 있고 점프대랑 기물 파손할 수 있는 곳 구성되어 있다는 거 안내해 드리면서 바로 다음 realm 가보겠습니다. 다음 realm이고 이번에는 루나드리프트 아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루나드리프트 아레나입니다. 네, 이게 아마 음력새 그때 realm인 것 같고 지금 용 떠다니는 거 그대로 있네요. 예전에 저 용 떠다니는, 떠다니는 게 진짜 재밌게 됐는데 저게 아마 드론으로 떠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메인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드리프트 위주로 주행을 하셔야 되고요. 드리프트를 통해 가지고 점수를 획득하시는 게 필요한 맵입니다. 그래서 저기 용 떠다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음, 네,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그거 말고는 특이사항 없는 맵이네요. 바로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realm입니다. 이번에는 죽은 자의 날 realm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기 물레 마을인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물레 마을이죠. 여기 보면 저기 위에도 드론 떠다니는 거 그대로 재현이 된 것 같고, 해골 나올걸요, 저기? 이제 해골 모양으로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골이 아닌가? 음, 뭐가 아니구나. 그거 나오는군요. 그 인형 나오는 건데요. 네, 요것은 뭐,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기물 파손하면서 점프하고 하면서 이게 물레 마을 쪽에서 점수를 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크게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는 물레 마을에서 진행된다는 거 안내를 드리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realm 넘어갈게요.
네, 절대 귀찮아가지고 바로바로 다음 다음 넘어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네, 바로 다음 realm 가보겠습니다. 다음에는 네, 스타디움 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디움 미로입니다. 네, 요거는 원형 경기장 안에서 미로가 구현됐던 맵이고요. 어, 근데 요거는 어, 점수 쌓기가 애매할 것 같은데? 이게 점프 아니면 점수 쌓을 데가 없거든요, 이 맵은. 어. 제가 봤을 땐 이 맵은 어, 그냥 오 분 동안 켜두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냥 안단체거리 안 하고 그냥 오 분 동안 있다가 나오면 되지 않을까 싶고, 만약 한다면 여기 겉에 있죠. 여기 겉에서 속도 점수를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원형 경기장 겉을 돌면서 여기 속도 점수는 금방금방 쌓을 수 있어. 컨트롤만 좀 잘 되면은 이런 식으로 속도 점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밖에 안에서는 워낙 미로가 진짜 미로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속도를 좀 뭔가 할 수 있는 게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해서 미로 마무리하고요. 이건 나중에 Realm 그 프리 모드에서 같이 놀 때 쓰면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음. 오케이, 다음 이제 스턴, 아, 겨울나라, 네, 겨울의 동화나라, 어, 겨울나라 있죠. 음. <laughs> 요건 아마 크리스마스 때 아마 이 년 전 그 겨울 때 업데이트 됐던 맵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요거는 요거 트리 같은 거 다 부술 수 있습니다. 부수면서 점프하면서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대신 이 집 같은 거 잘못 건들면은 멈추고 이렇게 멈춥니다. 음. 갇혔어요. 네. 이런 식으로 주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음, 너무 끝나고는 안 쓰러집니다. 그래서 예전에 크리스마스 때 나왔던 겨울 때 나왔던 그 맵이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좀 미끄럽습니다. 이런 데도 그대로 구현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오케이. 네, 다음 realm 한번 가봅시다. 다음에는 스턴트 파크입니다. 요것도 스킬 모드로 한번 가볼게요.
네, 요게 스턴트 파크 그대로 돼가지고 점프도 할 수 있고, 어, 구조물도 부순 게 있고, 이렇게 맵이 구성되어 있어서 어, 운영하는데 이렇게 볼링공도 부시면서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 맵도 소개해드리면서 이제 마지막 맵 한번 가볼게요. 네, 이제 마지막 아이스링크입니다. 아이스링크는 그때 이게 두 번째 겨울인가 그때 나왔던 것 같은데, 살 때는 여기 무조건 비포장이나 아니면 그 윈터 타이어 끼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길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네, 많이 미끄러워요. 네. 지금 이 차가 잘 안 나, 안 굴러갑니다. 오프 세팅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윈터 타이어나 그런 세팅이 되어야지 어느 정도 좀 여기서 점수를 쌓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뭘 하고 놀 수 있을지는 나중에 한번 차츰차츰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눈사람 부수니까 점수 많이 주네요. 네, 요렇게 렐름 지금 열두 개인가? 음, 열두 개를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어가지고 하나 더 추가로 안내해드리면 배지 있습니다. 배지가 추가로 들어온 걸 볼 수가 있고요. 옆으로 쭉 당겨 보시면은 우리 요거 스킬 모드 한 번씩 다 완료를 하면은 요런 식으로 배지도 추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번에 나왔던 업데이트 전반적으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업데이트이긴 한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단은 제가 이제 다시 좀 열심히 할 수 있을 거, 열심히 해야 되는데, 네. 어, 일에만 쫓기지는 않는다, 가-, 않으면은 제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일단 피씨는 제대로 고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영상 업로드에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제 체력과 시간만 있으면은 예전처럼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시참도 이제 다시 좀 제대로 좀 해볼게요. 최대한 못할 수, 못할 가능성이 제가 요즘에 주말에도 많이 끌려다녀가지고 <clears throat> 하여튼 여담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컷.